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이쿄 도깨비입니다. 네, 깨말하기 친구들 굉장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여기 보시다시피 붉은머리 왕지네, 우리나라 토종 왕지네 중 가장 큰 붉은머리 왕지네 5마리를 데리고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왕지네에게 먹이를 줘보려고 합니다. 어떤 먹이냐? 바로바로 거대한 바퀴벌레입니다. 징그러워. 이 바퀴벌레를 저희 집에서 잡았어요. 이게 집에 바퀴벌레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포획을 해가지고 <laughs> 왕지네에게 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붉은머리 왕지네는 요즘에 애완용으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저처럼 사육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Chinese Giant Centipede라고 불리워요. 왜냐면 그 해석을 하면 중국 왕지네인데 중국에 있는 왕지네하고 똑같이 생겨서 그렇게 불려요. 어르신들께서는 몸에 좋다 보니까 술에 담가 먹거나 말려가지고 약으로 많이 드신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 그럼 붉은머리 왕지네에게 거대 바퀴벌레를 주기 전에 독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바퀴벌레는 징그럽기 때문에 또 손에 닿으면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자, 바로 먹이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리를 보십시오. 지네는 바퀴벌레 안 좋아하나? 안 먹네? 오오오오 오오오오. 지금 붉은 다리 왕지네도 귀뚜라미 한 마리 사냥을 했어요. 우와. 자, 이번에는 대망의 베트남 왕지네입니다. 바퀴벌레 한 마리는 부족할 것 같지만 한번 줘볼게요. 걸렸다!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어.
뭐야? 어디 갔어? 봐줬나? 방금 공격을 했다가 지금 봐준 것 같아. 지금 찾고 있어, 찾고 있어.
한번 물렸는데 금방 물렸다가 안 먹은 건가? 더러워서? 물린 건 보셨죠? 공격은 분명히 했습니다. 예, 그냥 공격 받았네. 바퀴벌레가 그냥 쓰러졌어요. 지금 보시면은 움직이질 못해요. 지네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지금 쓰러졌어요. 지네에 독이 있기 때문에 공격 받았네. 네, 여러분들 오늘 붉은머리 왕지네하고 베트남 왕지네에게 바퀴벌레를 한번 먹이로 줘봤는데 더러워서 안 먹나봐요. 공격을 하지만 그냥 뱉어버려요. 그냥 막 더러워서 안 먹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네, 저도 바퀴벌레가 정말 징그럽고 아까 손에도 올라왔었어요. 징그러워. 예. 귀뚜라미는 정말 잘 먹는데 바퀴벌레는 안 먹나봐요. 예. 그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이코!